공공시행과 민간시행 사업 절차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안녕하세요, 손가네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제가 갖고 있는 물건 중에 엊그저께 주민 설명회가 있었어요. 여기는 공공이 시행하는 곳이에요. 공공이. 영상 끄지 마세요. 영상 끄지 마세요. 공공이 시행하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충훈부 재개발 공공시행 주민대표회의 창립 선포식. 주민대표회의, 추준위가 아니고 주민대표회의입니다. 이 차이를 아신다면 영상 끄셔도 돼요. 그렇지만 그걸 모르신다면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이 충훈부는 안양시 만안구에 있는 거고, 지도로 보시면 여기 광명역 있고 안양천을 따라 있는 곳입니다. 다세대가 밀집된 지역이에요. 2400세대 정도 있고 배산임수에 초중고 다 있고 그리고 평지예요. 요것이 이제 정비구역으로 묶여가지고 주민동의율 50% 넘겨가지고 주민대표회의가 구성이 된 겁니다. 개념도입니다. 조감도죠, 그냥. 이렇게 구성이 될 거다라는 거고, 공공시행으로 진행된 사례가 있어요. 덕천지구 래미안 메가트리아가 공공시행으로 지정이 된 거, 시행이 됐고 입주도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성남의 단대구역 대우푸르지오도 공공시행으로 완성이 된 거고요. 성남의 신흥 2구역 자이 푸르지오가 공사 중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첫째, 브랜드가 다 고급 브랜드죠. 자이 푸르지오, 래미안. 후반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공공이 시행한다고 해서 LH 아파트가 되는 게 아닙니다. 공공재개발 또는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그런 쪽에서나 LH가 붙지, 여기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공공시행은 정리가 안 되죠. 정리해 드릴게요. 공공시행과 민간시행 사업 절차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다시 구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공공이라고 하면 공공재개발을 떠올리죠. 공공재개발 또는 3080 공공주도 복합사업을 떠올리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과는 다르게 공공시행 재개발입니다. 명확한 명칭은 없어요. 이건 도심주거환경정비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민간 재개발과 똑같은 거예요. 민간 재개발. 민간 재개발과 똑같은 겁니다. 근데 단지 민간 재개발에 공공이 시행할 수 있고 조합이 시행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이제? 이게 다 다른 건데 왜 공공이 시행을 하냐? 조합이 시행을 하면 어때요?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밖에 안 되는데, 조합이 두세 번은 갈려야지 사업이 진행될까 말까고, 이렇게 두세 번 조합장이 갈렸다는 거는 사업이 지연이 됐다는 거예요. 지연이 됐다면은 이자 비용이나 사업 비용이 늘어났다는 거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조합원들한테 있다는 거예요. 지금 둔촌주공도 그렇고 그 외에 조합으로 시행되는 재개발은 이런 문제들이 다분히 발생되고 있어요. 청렴하게 잘 진행되는 곳이 아예 없다는 건 아니지만 손에 꼽힐 정도죠. 반면에 공공이 시행을 하는 곳은 어때요? 일개 공무원은 타락할 수 있어요. 부정을 저지를 수 있단 말이죠. 내부 정보 갖고. 그렇지만 이 사업이 지장이 될 정도의 타격은 없어요. 이해되시겠어요, 이거? 개인의 일탈은 있을지언정 일은 진행된다는 겁니다. 일은. 그리고 이 개인의 일탈이라는 거는 조합원들에게 피해가 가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 LH 토지 투자도 마찬가지지만 내부 정보를 갖고 투자를 한 거예요. 피해는 일부에 그치죠. 뭐 도덕적인 부분이지 이게 뭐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준다라는 정도는 아니죠. 그렇지만 조합이 타락을 하면 이 시스템이 문제가 생기고 사업이 지연이 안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충훈부 같은 경우에는 공공이 시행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 법적 근거는 어디냐면 도시및 주거환경 정비법 보시면 24조인가 그렇게 나와 있어요. 조합이 시행을 하거나 토지 소유자가 지정한 공공 또는 민간단체에서 사업을 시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대행이에요. 대행. 대행 개념. 이 공공재개발은 공공주도 복합사업은 일반 분양분의 50% 이상을 임대주택으로 놔야 되기 때문에 싫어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요거는 소유권도 가져가고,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인식이 있기 때문에 요거면 치를 떨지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공공이 시행을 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그리고 충훈부는 이렇게 시행을 하려는 거고, 왜냐면 부정부패 때문에. 요 표를 보면서 이야기 말씀드릴게요. 도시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따라서 진행이 되는 거고, 그 안에는 공공시행 방식이 있고 민간시행 방식이 있습니다. 이 민간시행 방식 같은 경우에는 추진을 설립을 하고 조합을 설립을 해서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절차로 진행이 되는 거고, 공공시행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주민대표회의를 구성을 해서 시행자를 지정을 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보통 여기는 뭐 LH가 될 수도 있고 지역 시도마다 주택공사가 있어요. 안양시 같은 경우는 안양시 주택공사가 있고 거기하고 같이 진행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서울시는 SH가 있을 거고, 그렇게 지정을 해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에 절차는 똑같아요. 여기서 차별화가 되는 건 뭐냐면 시행자 지정 때까지 동의율이 66.7%, 3분의 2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조합 설립을 하기 위해서는 75%가 필요해요. 이 9%가 엄청난 차이가 가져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110장 정도만 모으면 이 66.7%가 달성이 되기 때문에 곧 사업 시행도 지정을 해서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사업지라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재개발, 초기 재개발 투자를 하려는 분들은 여기가 앞으로 어떻게 사업을 진행을 할 건지, 조합인지 아니면 공공시행으로 할 건지 요거를 한번 점검을 해보고 투자를 하셨으면 해요. 공공시행을 할 거면 추진위원회의 목적이 보다 건전할 수도 있다라는 판단이 들 수 있을 거고, 조합을 한다 그러면은 부정적으로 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게 공공으로 시행을 하는 게 아무래도 빌라가 아파트가 될 확률이 보다 높다라는 겁니다. 보다. 저도 이거는 또 진행이 돼봐야 되는 거지만 그렇다는 거예요. 왜냐면 앞서 보여드린 요 사례가 조합이 여기는 두 번이나 갈렸어요. 두 번이나. 그리고 나서 공공시행으로 해서 6년 만에, 지정 6년 만에 입주가 된 거예요. 6, 7년인가? 사업기간이 이렇게 길지만 이 앞에 조합장이 갈렸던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덕천 8년, 성남대 7년입니다. 7년. 근데 민간으로 하면 18년, 19년씩 이렇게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8년이었나 보네요. 그래서 LH 공공시행을 하게 되면 신속하게 사업이 추진이 가능하고, 공공이기 때문에 지자체와 협업이 빠르죠, 보다. 그렇지만 조합이 하다 보면 조합에서 자체적으로 하지 못하고 이것도 대행을 줘요, 민간에. 그래서 여기 둘이 짬짬해가지고 이렇게 막 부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투명하게 사업 추진이 가능하고, 브랜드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민대표회를 총회를 통해서 시공사 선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건설사가 어디 왔냐면 삼성, 대우, LA, DLENC, 그리고 5군데 왔는데 GS, 롯데 왔나? 그리고 포스코 왔어요. 포스코, 롯데도 왔고, 현대만 안 왔어요. 이렇게 와서 참여를 했었어요. 오늘 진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공공이 시행하는 방식도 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있는 초기 재개발 구역에서 우리 공공으로 시행하자 당당하게 말씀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조합이 아니라. 그리고 이 충훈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무실에서 들어온 게 아니고 단톡방에서 소유주들끼리 으쌰으쌰 해가지고 회비도 자율적으로 부담을 했어요. 자율적으로. 사무실을 차리고 투명하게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된 거예요. 그렇게 진행이 돼야지 잘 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잘 될 거라고. 초기 진행부터 매끄럽지 않으면, 투명하지 않으면 그 이후에는 큰 돈이 오고 가는데 그렇지 않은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추진위원회나 또는 추진준비위원회가 앞으로 어떤 목적을 갖고 사업을 이끌어갈지 비전을 확인을 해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